아무것도 너를 슬프게 하지 말며 아무것도 너를 혼란케 하지 말지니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, 다 지나가는 것. 오 하느님은 불변하시니
그래서 무엇이 선한 것이냐. 봄이 오면 우리가 봄을 느껴야 되잖아요. 겪어야 되잖아요. 여름 오면 여름도 겪어야 되잖아요. 그럼 비가 오면 비 맞아야 되잖아요. 눈 오면 눈 맞아야 되잖아요. 그렇듯이 일제강점기 6.25, 4.19, 5.16을 신랑 신부 관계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맞이하면서 저항하거나 뭐 온순하게 고개 숙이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겪는 자들. 그들을 아버지는 선함으로 본 거예요. 그 진실함으로 본 거예요.
인내함이 다 이기느니라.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니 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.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, 다 지나가는 것.
오 하느님 불변하시니 인내함이 다
나 여기 지금 있으면 음악가가 있으면 최고의 음악가고, 대통령이 나 여기 지금 있으면 최고의 대통령이고, 노숙자라 그래도 나 여기 지금 있으면 최고의 존재감이 될 수 있다라고. 그래서 그 생명이라는 것은 바로 나 여기 지금이 있을 때.
것을 소유한 것이니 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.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, 다 지나가는 것. 오 하느님은 불변하시니 인내함이 다 이기느니라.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니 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.